나 이패 비빔밥.
불고기 전골 이런 거 안 먹고?
그럼 전골 두 개 해? 불고기 전골. 아침에 연주 때문에 화났는데 그래도 나왔다.
집에 있으면 더 화나. 바람 쐬는 게 나아. 그리고 내가 딱 싹싹 클리어하는 거 지금 찍은 거야?
어. 어, 너무 잘 먹어서. 장모님이 생각이 나서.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응, 뻥치기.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백이십일 번 야영장이요. 네.
두 분이시죠?
네네.
두 분이시.
네네.
오른쪽으로 올라가셔서 직진하셔서 올라가세요.
네. 아이고, 아들이 비 맞고 같이 엄마 도와주네. <laughs> 착하네요, 아들이. <laughs> 네.
아들이 아닐 수도 있어. 왜 아들이라 그래?
야, 숲속이네. 확실히 숲, 숲 캠핑장이 좋아. 그리고 비 올 때 숲속 캠핑장 오면 그런 느낌 있잖아. 차분한 느낌. 그런 느낌이 더해져서 더 좋은 것 같아.
그냥은 비 오면 싫어.
That everything is gonna be, is gonna be
춥고 비 오고. 오늘 두 가지 다 갖췄어.
벌써 오셨네, 사람들. 다들 다쳤어. 우리 지각이야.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조그만 텐트 필요 없고, 매트 필요 없고, 그지?
Only want what's best, what is best for you.
또. 응. <laughs> 아니, 이건 좀 나중에 가지러 오면 안 돼? 이거 한 번 가고?
어, 그, 어, 그러자. 위험하니까.
그래.
또 저번처럼 자빠질 거.
그래. 딱 봐도 딱 자빠질 각이야. 아, 벌써 고기 냄새가. 아, 나보다 너무 빨리 갔어. 몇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배낭을, 배낭 가져왔어야 돼.
어. 또 갔다 와야지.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나 어차피 나도 오늘 걸음수 채워야 돼. 만보 걸어야 돼. 너무 안 걸었어, 지금.
야, 잠깐 왔다가 먹던데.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for you, what is best for you, for you.
여긴 어때?
옆에다 해, 여기다 놔.
오늘의 우리의 러브하우스. 항상 느끼지만 텐트하고 타프 치려다가 항상 쉘터를 치게 되는 것 같아. 어, 운치 있다, 그래도.
눈치가 먹어. 나는, 아, 추워서 싫어.
캠핑장 전기가 육백 와트밖에 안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거밖에 못 써, 전기는. 한다.
어, 아주 잘 구웠지. 어, 좋아, 좋아, 좋아.
됐다.
이렇게.
좀 있으면 이제 유월인데 난방기구를 켰어.
아, 나 지금 여기 너무 좋아. 이 둘이도 이것도 참 안 맞아.
뭐가?
어? 자기는 더운 거 못 참고, 난 추운 거 못 참고. 이거는 잘 맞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우리는 안 될 것 같아.
응. 응.
<laughs> 어.
그래서 이혼하자고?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이게 안 맞네. 아, 또 많이 땄다.
자기 이것만 먹어도 얼굴 빨개질 텐데. 똥맛? 네.
응, 뺏었어.
어.
맛있다. 이게 복분자가
과일이지.
정력에 좋지 않아?
<laughs> 몰라.
쓸 일도 없는데. 너무 우리 가볍게 입고 온 것 같아.
행성을 무시했어.
음.
여기 아주 추운 동네네.
이거 괜히 샀었나 후회했었거든.
난로가 있어서.
어. 근데 요긴하게 쓰네. 어, 이렇게 춥냐. 지금 다들 등산복에 잠바 입고 왔다는데 우리, 우리만 <laughs> 일상복 입고
그러니까 다른
Maybe I never knew what I really wanted.
왔어 지금. 일로 가면 데크로드.
But looking back, I can see it's all clear.
데크로드가 뭐냐? 데크로 만든 로드지. <laughs> 당연한 걸.
I'm still a kid trying to act like they all taught me.
춥지.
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
아. 나 어쨌든 오늘 만보 걸어야 되는데 나 지금 이천 보밖에 안 됐어. <laughs> 빨리 걸어야 돼. 걷기 위해서 또 나왔어. 와, 이런데 이렇게 쉴 수 있게 해놨네.
'Cause nothing makes sense anymore.
그래서 이렇게 쉬어갈 수 있게.
잠깐만, 내가 회사에서
어.
회사에서 저기 어제 휴양림을 한번 워크샵을 간 적이 있는데 여긴 것 같은 느낌이.
여기야? <laughs> 청태산? 다른 건 기억 잘하면서 왜 또 회사에서 억지로 가서 재미가 없었구나?
어, 회사에서 가라고 하는 거나 <laughs> 기억.
아, 그, 그 기억 못해. <laughs> 다 얘기 잘한다.
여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회사에서 어, 온 데가 맞아.
왔어?
내가 기억나. 저기서 저 밑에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뛰었던 생각이 나.
응.
이 길을 저기 밑에서부터 뛰어서 저 위에까지 올라간 거야.
응.
뛰어서.
나무 데크로?
어, 나무 데크를. 아침에 운동한다고. 그때는 거기가 어떤 휴양림인지도 모르고. 그래, 맞아. 여기 기억이 나. 아니, 우리나라 휴양림 너무 잘 돼 있다. 어디, 어딜 가도. 야, <laughs> 야, 어, 여기서 집합했던 기억이 나.
청태산 휴양림.
음, 항상 느끼는 거지만 휴양림은 어딜 가도 다 매력적이다. 어떤 데는 주위에 볼거리가 많고, 어떤 데는 사이트 경치가 좋고. 다음에 날씨 좋을 때 여기 또 올까?
다른 데를 찾아가야지.
진짜 군산에서 라면, 바닷가에서 라면 하나 끓여 먹겠다고 아둥바둥 하다가 캠핑 접했는데 일 년, 일 년이 지났다. 그래도 지식을 많이 쌓았네. 캠핑 관련돼서. 즐기기도 많이 즐겼고, 덕분에 너랑 나랑 좀 친해졌고, 또 유튜브 구독자도 늘었고. 물론 유튜브를 이런 목적으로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자, 오늘의 새로운 아이템 그리들. 그리들이 그리들 유명하다 해서 사, 샀습니다. <laughs> 맞춰봐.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리들 사이즈 마음에 안 들어?
어? 어, 좀 더 컸으면.
더 컸어야 돼?
어. 둘, 아니, 도토리네.
응. 그, 도토리 그분은
응. 거기 거 보니까.
몇십만 명이잖아. 우리는 지금 천 명이니까 그리들 이 사이즈 쓰는 게 맞아.
어.
<laughs> 구독자 한, 한 이천 명 되면 여기 좀 더 큰 거 사고. 잠깐만.
그지? 아, 빨리 이거랑 맥주랑 마시고 싶다. 캠핑 와서 오늘 제일 잘해 먹는 날.
응. 여기다 삼겹살 해 먹으니까 이제 캠핑하는 것 같다. 야, 이럴 때 산에 백패킹 간 사람들 추워서 어떻게 사냐?
아, 옷을 따뜻하게 입었으면. 우리가 지금 옷을 너무 춥게 입고 있어.
Look out, here she comes,
이 어두운 밤에 철수한다고.
woman that I love.
어둡진 않지만.
야, 나, 야, 나, 나,
어. 어.
It's too bad she'll never know.
나 우산 안, 나 우산 안 씌워지냐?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지금 미안해.
Yeah, I can't tell her how I feel, 'cause she has someone who makes her happy.
아,
아니, 잠깐 왔다 갈 거.
I'm a ghost in these walls,
또 비 오는 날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어.
여기를 지금 몇 번째 오르락 내리락.
or at least I try to be.
아.
'Cause I hope that I'm not showing how I feel for her, but she won't feel the same for me. I've got this picture in my mind. It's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But I know I have to try, Try to let her go, because she won't be mine. I listen when she talks, I watch her when she walks. She's giving me these feelings that I've never felt
아,
다행히 이 불빛 때문에.
before.
어, 그러게.
But she will never know that I love her so well.
잘 쉬다 갑니다. 그래도.
She's with somebody else and I will have to let her go. She will never know, nah, nah. Never know, nah, nah. She will never know, nah, nah.
근데 안녕.
Never know, nah, nah. She'll never know. It's like she stole my heart.